양성자가 출현했다. 이건 이제 우주론이겠다. 우주론 무지하게 많이 했잖아요, 우리가. 우주론 다 알고 있다고 생각하고, 이거는 이제 빅뱅 당시에 생겼어요. 근데 이걸 쓰는 거예요, 지금부터. 빨리. 자, 빨리 합시다. 양성자 하나. 자, 요거는 천문학에서 쓰는 notation입니다. Notation은 조금 다를 뿐이지 같은 거예요. 따라서 양성자. 요게 질량수요. 예. 그러면 양성자 하나요. 요 양성자 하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럼 양성자 하나가 또 양성자 하나를 만나. 그래갖고 융합을 해. 이게 바로 그 유명한 핵융합이에요. 예. 양성자와 양성자가 충돌해서 융합을 하는 거예요. 그럼 뭐가 되느냐 하면, 자, notation 잘 따라오세요. 헬륨이 되나? No, no, no. 그대로 양성자를 적네? 근데 이거 2를 적는 거예요. 자, 수소입니다. H, hydrogen. 2를 적는데, 자, 그 다음 뭘 적는가 잘 보세요. 야, 이건 뭐야? 뭐 한번 적어보세요. 야, 이거 되게 황당하네. 끝나는 거 아니야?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이거 두 개 이렇게 적었는데, 그럼 끝이 아니야. 근데 뭐야? 이렇게 되는 거야. 뭐 같아? 혹시 아는 사람? 이거 3년 전에, 4년 전에 다 했는데, 뭐, 전자 두 개. <laughs> 예, 전자가 아니고 양전자입니다. 양전자가 나오고 뭐가 나오냐 하면 전자 뉴트리노가 나와야 돼요. positron하고 전자 뉴트리노 나와요. 이게 소위 리버스 베타 붕괴가 일어나야 돼요. 자, 이건 빨리 할게요. 지금 시간 없으니까요. 이건 구체적으로 무슨 사건이냐 하면, 자, 잘 들으세요. 자, 연필 놓고 빨리 해야 돼요. 이건 양성자 proton이에요. Proton이요. 여기서는 H 플러스하고 동일해요. 요걸 지금 내가 계속 암석학에서는 뭘 쓰느냐 하면 요걸 H 플러스로 적어요. 이게 proton이요. 아, 이거 헷갈리면 아무도 못해요. 이게 같은 거예요. 그럼 여기서 무슨 점, 이거 H2로 뭐냐 하면 deuteron이에요. 이때 양성자가 몇 개예요, 여기는? 양성자가 두 개. 양성자가 두 개면 헬륨이 돼요. 양성자는 하나요. 그럼 하나의 양성자, 이 양성자 두 개 모였는데, 그럼 하나의 양성자 뭐가 됐어요? 중성자로 바뀐 거예요. 그게 그 유명한 베타 붕괴예요. 그래서 neutron이 뭘로 바뀌었나 하면 양성자로 바뀌고 전기를 맞춰주기 위해서 반전자가 나가는 거예요. 이게 positron이요. 그리고 neutrino가 나오는데 반물질이 아니요. Anti-neutrino가 아니요. 바를 안 써요. 잘 따라와야 돼요. 이렇게 되는 과정이니까요. 그러면 요거 있는 요거에 잘 따라서요. P하고 N이 요렇게 P, P가 붙었을 거 아니에요. 처음에는. 양성자에서 붙었잖아요. 붙은 이 양성자 하나가 중성자로 바뀌고 그리고 neutron 전자가 positron이 나오고 요렇게 바뀌는 과정이 이 속에 있는 거예요. 그러면 적을 때, 그러면 결론이 뭐냐면 입자 관점에서는 P하고 N이 이렇게 된 거예요. 요걸 다르게 표현해갖고 H, 이게 수소예요, 수소 아니에요. 이렇게 되면. 이것도 수소요. 이걸 따라서 중수소. 이걸 중수소라 그래요. 이걸 질량수 2라 그래요. 자, 요 과정이 일어나요. 자, 그 다음 빨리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중수소하고, 자, 2차 세계대전 때 중수소 공장을 히틀러가 만들었을 때 연합군 특공대가 폭파했는 그 유명한 이야기 있죠. 자, 이 중수소하고 누가 만나느냐 하면 다시 양성자가 충돌해요. 자, 그럼 뭐가 되겠어요? 삼중수소가 될 수도 있고, 이때는 헬륨으로 바뀌어요. 이 헬륨이 뭐냐 하면 3번 헬륨이요. 3번 헬륨이면 일단 양성자 2개, 중성자 하나요. 그리고 gamma ray가 나와요. 엄청난 포톤 에너지가 나와요.